할렐루야! 성도님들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그동안 어떻게들 지내셨습니까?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가 가려지고 죄악과 술수가 난무하는 세상, 여러분, 심판의 바다로 흘러들어가게 이 세상의 강물에 떠밀려가지 않도록 말씀 위에 굳건히 서시는 믿음의 영혼들이 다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세상에서의 우리 크리스천들의 삶은 말씀 안에서 거듭 태어난 새로운 생명으로 부활을 하여 영원한 본향에 들어갈 영생을 준비하는 기간일 뿐입니다. 사람의 혈과 육이 죽기 전에 세상에서 이것저것 준비한다는 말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속에 자리 잡고 있는 어두움인 이 육의 속성들을 말씀이신 그리스도 예수로 깨뜨려 소멸시켜가며 새 생명을 얻기 위해 부단한 노력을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거듭 태어난 하늘의 생명만이 영생을 누릴 수 있는 영원한 본향에 들어갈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늘 예수님의 십자가를 의지하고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내 속에 거하는 그 죄악된 육의 본성들을 하나하나 제거해 나가면서 새로운 생명이 되어 영원한 본향으로 들어갈 수 있는 지혜로운 삶을 준비하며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이것이 우리 크리스천들이 세상 살아가는 목적이며, 이것이 우리가 세상 살아가는 삶의 올바른 자세이며, 이것이 하늘의 생명을 입고 살아가는 자들의 삶인 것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은 창세기 31장 3절의 말씀을 가지고 본향을 향하는 순례자들에게 라는 이런 제목을 가지고 은혜를 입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겠습니다. 오늘 설교 말씀은 수필식 서술체로 한번 엮어보았습니다. 창세기 31장 3절, 여호와께서 야곱에게 이르시되 네 조상의 땅 네 족속에게로 돌아가라. 내가 너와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야곱은 아버지인 이삭으로부터 장자인 형 에서에게로 돌아갈 축복권을 팥죽 한 그릇으로 속이고 빼앗음으로 형 에서의 그 원한을 사게 되었고, 이로 인해 형의 보복을 피해 외삼촌 라반의 집에 피신한 지 약 20년이 지났습니다. 그는 부당한 대우를 받으며 이방 땅에서 종살이와 다름없는 생활을 하면서도 늘 그는 약속의 계승자요 가나안의 상속자임을 늘 마음속에 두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야곱을 밧단 아람 땅에서 훈련시키시고 다루시며 야곱을 통해 이스라엘 민족을 이룰 기반을 다지게 하시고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다시 그 발걸음을 향하게 하셨습니다.
야곱이 아버지 이삭의 집을 떠날 때 형 에서의 위협을 받았지만 돌아올 때 역시 삼촌 라반의 불같은 추격과 그의 아들들의 시기와 모해로 인해 도망하듯 급작스럽게 귀향길에 오른 그는 얍복강에서 400인의 군대와 함께 자신을 해하려고 기다리는 형 에서를 만나는 등 이렇게 그는 늘 삶의 위협과 불안감을 한순간이라도 떨쳐버릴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위기가 닥쳤을 때마다 20년 전 베델에서 슬픔과 절망감에 빠져 돌베개를 베고 잠자던 야곱에게 사닥다리의 언약을 맺으셨던 그 하나님께서 친히 나타나셔서 가나안 땅 네 친척 네 족속에게로 돌아가라. 내가 너와 함께 있으리라. 아멘. 이렇게 명령하시며 야곱의 삶에 개입하여 주신 그 하나님으로 인해 야곱은 자신에게 주어진 길을 다시 힘을 내어 갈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순간순간마다 우리를 위협하는 위기와 어려움은 당시 야곱의 삶처럼 항상 우리를 따라다니는 것입니다. 우리의 건강을 위협하고 우리의 가정에 문제를 주고 물질의 어려움을 주고 또한 말 못할 각종 문제들을 닥치게 해서 우리의 가는 길을 어렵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위협과 불안함은 우리가 가야 할 길을 방해하고 가로막는 요소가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하심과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우리의 인생길을 인도해 가시며 본향을 향한 순례의 길에 우리가 넘어지지 않도록 붙잡아 주시며 결국은 그 길의 끝에 우리가 살게 될 시온 우리의 본향에 다다르게 하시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어느 곳에 있든지 어떤 환경과 어떤 상황에 놓여 있든지 간에 또 우리가 삶에 지쳐 근심과 슬픔으로 힘들어할 때 하나님께서는 어떠한 방법을 통해서라도 언약을 맺은 백성임을 잊지 않고 우리가 세속에 깊이 물들지 않게 하시며 또한 살아가는 우리의 삶에 있어서도 궁극적인 목표가 되는 하나님 나라 본향을 바라보며 기쁨과 소망을 갖게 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떠남과 돌아감의 여정은 우리의 삶입니다. 우리는 모두 영원한 시간을 떠나 이 말미를 얻은 유한한 시간 안으로 들어왔고 하늘을 떠나 우리는 이 땅으로 왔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다시 우리가 떠나왔던 영원의 시간으로 돌아가야 하며 또 내 영혼이 태어난 하늘 본향으로 다시 돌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 과정은 세상에서의 슬픔과 고통, 어려움과 환난, 기쁨과 행복, 각종 시련들을 겪으며 힘겹게 가지만 그러나 야곱을 다뤄주시고 야곱을 인도하신 그 하나님의 돌보심과 다루심으로 인해 우리는 마침내 가야 할 그곳, 도착해야 할 그곳, 그리고 있어야 할 그곳, 내 본향에 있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사람은 누구나 둘을 함께 얻기를 갈망하지만 하나님의 경유는 둘 중에 하나만 주시는 분이십니다. 야곱이 요셉과 베냐민을 얻었을 때 사랑하는 부인 라헬을 잃은 것처럼 잃는 것이 없으면 얻음도 없고 슬픔이 없으면 기쁨도 얻을 수 없으며 옛사람을 잃지 않으면 거듭난 새 사람도 기대할 수가 없고 떠남이 없으면 돌아감도 있을 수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베델에서 야곱과 맺은 사닥다리 언약을 반드시 이루시는 그 하나님은 우리를 하늘 가나안으로 돌아가게 하기 위해서 밧단 아람 땅을 떠나 가나안을 향하는 야곱처럼 우리를 떠나게 하시고 불안함과 막막함 가운데 두려움 가운데 본향을 향한 순례의 길을 떠나는 우리의 모든 인생 여정을 계획하시고 지도하시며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해 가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말씀의 곁길로 빠져나가려고 할 때 하나님께서는 경고와 함께 강한 통제를 하시기도 하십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분의 말씀을 의지하고 그분의 인도하심에 순종하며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결코 저버리지 아니하시고 우리의 삶에 필요한 것을 채워주시며 우리의 가는 길을 방해하는 사탄의 세력을 막아주시고 하늘의 각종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내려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 길이 힘들고 어렵고 때로는 고통스러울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꼭 붙잡고 그 말씀을 따라 흔들리지 않은 믿음으로 본향을 향한 순례의 길을 걷는 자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에 힘들었던 밧단 아람 땅을 떠나 고향 가나안을 향하고 있는 이 야곱의 모습은 마치 오늘날 우리 성도들이 힘들고 어두운 세상 죄악길에서 하늘 가나안을 바라보며 힘든 순례의 길을 걷는 우리 성도들의 모습을 연상시키기도 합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11장 16절에 그들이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 성도들이 이 땅에서 살아간다는 것은 나그네와 행인 같은 생활에 불과할 뿐, 비록 세상이 넘치는 각종 풍요를 제공한다 하더라도 마침내는 이곳 어두운 죄악과 우상뿐이 없는 이 땅에서 떠나 최후 목적지인 약속의 땅 하늘 가나안으로 돌아가야 한다는 사실을 오늘 상징적으로 보여준다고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간은 이 땅 위에서 고향을 잃은 유랑객과 같아서 한 곳에 마음을 정착하지 못하고 늘 망향가를 부르며 나그네와 행인같이 이리 기웃 저리 기웃 안식할 곳을 찾아 떠돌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자신이 어디에서 와서 어디로 가며 무엇 때문에 살고 있는지 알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붙잡을 것 하나 없는 허상뿐인 이 세상에서의 삶이 전부인 양 하나님의 정의를 식은 죽 먹듯 혼탁하게 만들고 눈만 뜨면 하나님의 공의를 굳게 하는 일을 서슴지 않고 저지르고 있으며 나쁜 것을 좋다, 또 좋은 것을 나쁘다, 어두움을 빛이라, 빛을 어두움이라, 쓴 것을 달다, 단 것을 쓰다 하면서 악인을 의롭다 하고 의인에게서 고 공의를 빼앗으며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자신이 돌아갈 옳고 바른 길이 눈앞에 펼쳐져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이 영원히 안식할 곳이 눈앞에 훤히 보이는데도 불구하고 헛개비 같은 이 망령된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그 마음에 무슨 평안한 쉼을 얻을 수가 있겠으며 그 삶에 무슨 진정한 행복을 누릴 수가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은 어둡고 혼돈합니다. 이러한 세상에서 우리 성도들이 신앙의 순결을 지키기는 참으로 쉽지 않은 일입니다. 그러나 온갖 고난과 역경이 찾아온다 할지라도 베델에서 야곱을 만나 네가 하는 일에 내가 복을 주어 네 기업을 번성케 할 것이다. 내가 네게 복을 주어 네 자손이 하늘의 무별처럼 창대케 될 것이다. 또 내가 네게 복을 주어 너와 네 자손이 하나님의 기업으로 유업을 받는 그런 복된 자가 될 것이다 라는 이 사닥다리 언약의 약속을 이뤄주신 하나님을 여러분 기억하시고 마음의 소망을 품으시기 바랍니다. 그 하나님은 당시의 야곱뿐만 아니라 지금 이 시간에도 새하늘과 새 땅을 사모하며 나그네와 행인으로 살아가는 우리 인생의 여정을 주권적으로 완성하시고 은혜와 위로를 베풀어 주시며 오늘도 우리가 어느 곳에서 무엇을 하고 있든지 간에, 오늘도 우리가 어떤 처지가 되어 살아가고 있든지 간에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우리를 혼자 두지 않으시고 끝까지 돌봐주시며 마침내는 그곳 생명샘이 흐르고 눈물이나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는 있지 아니한 그곳 하늘 가나안까지 안전하게 도달할 수 있도록 세상 힘든 순례의 길을 걷는 우리의 손을 붙잡으시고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해 가시는 축복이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 여정 속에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을 드리겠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지금은 우리를 천국 백성이 되게 하시려고 죄악 같은 애굽 세상에서 불러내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를 하늘 가나안까지 안전하게 도달할 수 있도록 고해 같은 세상에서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해 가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세상 미련과 불안과 두려움을 없애주시고 하늘 본향의 기쁨으로 넉넉하게 채워주시는 보혜사 성령님의 풍성하신 구속의 은혜가 오늘 말씀을 듣고 하늘 가나안의 소망과 기쁨을 가지고 세상으로 나가는 모든 순례자들의 생활 속에, 그들의 인생 속에, 그들의 영혼 속에 지금으로부터 그 나라에 도착하는 그날까지 영원토록 영원토록 함께 하실지어다. 아멘. 할렐루야.
이 세상에 근심된 일이 많고 참 평안을 몰랐구나. 내 주 예수 날 오라 부르시니 곧 평안이 시리로다. 주 예수의 구원의 은혜로다. 참 기쁘고 즐겁구나. 그 은혜를 영원히 누리겠네. 곧 평안이 시리로다. 이 세상에 곤고한 일이 많고 참 쉬는 날 없었구나. 내 주 예수 날 사랑하시오니 곧 평안이 시리로다. 아멘. 주 예수의 구원의 은혜로다. 참 기쁘고 즐겁고 주여 아멘. 그 은혜를 영원히 누리겠네. 곧 평안이 시리로다. 이 세상에 죄악된 일이 많고 참 죽을 일 쌓였구나. 내 주 예수 날 건져 주시오니 곧 평안이 시리로다. 주여 아멘. 주 예수의 구원의 은혜로다. 참 기쁘고 즐겁구나. 그 은혜를 영원히 누리겠네. 곧 평안이 시리로다.